이것 때문에 궤양성 대장염이 육십 퍼센트나 호전되었다? 제가 병원에 아, 나오고 나서 어, 처방받은 약에는 이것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앨리스입니다. 아, 제가 병원에 나오고 나서 처방받은 약에는 비타민 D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비타민 D가 염증성 장 질환의 육십 퍼센트가 호전되었다는 연구 결과를 레포트를 통해서 봤습니다. 그래서 딱 한 가지 영양제를 먹어야 한다면 바로 비타민 D를 추천합니다. 미국 궤양성 대장염 크론병 커뮤니티에 나온 정보에 의하면 맥길 대학은 이천십 년에 비타민 D가 크론병에 대항할 수 있다고 연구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맥길의 생리학과 교수인 화이트 박사가 말했듯이 우리의 데이터는 처음으로 비타민 D 결핍이 크론병의 원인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화이트 박사는 계속해서 크론병이 북부 기후에서 더 많이 발생한다고 지적했습니다. 태양이 적다는 것은 비타민 D 생성이 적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이 발견들은 다른 연구들에 의해서 뒷받침되어 왔습니다. 이천십구 년 영양학지에 실린 플래처, 쿠퍼, 휴슨의 비타민 D에 관한 기사에서는 향상된 비타민 D 상태는 질병의 심각성을 개선해줄 뿐만 아니라 염증성 장질환의 발병에 예방을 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제안했습니다. 기사의 후반부에서 그들은 비타민 D는 위장 장벽의 완전성 유지, 장내 미생물의 감시, 그리고 염증 면역 반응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밝혔습니다. 높은 수준의 비타민 D를 유지하는 것이 크론병에 이롭다는 연구가 증가되고 있습니다. 수치를 관찰하고 일광욕을 하고 보충제를 먹고 비타민 D가 많이 함유된 음식을 먹고 유브이비 조명을 사용함으로써 여러분들은 이 중요한 영양소에서 최적의 수준을 유지할 수 있고 염증성 장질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최적의 비타민 D는 건강에 좋고 결핍증은 염증 수치 증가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별도로 햇빛 노출에서 그리고 기름진 생선, 쇠고기, 간, 계란, 표고버섯 등에서 비타민 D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 적절한 유지 관리 레벨은 오백에서 이천 아이유 사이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부족하다면 특히 훨씬 더 많이 필요하므로 언제나 보충제를 구매하고 최고 효과를 보기 위해 비타민 디 쓰리와 케이 투가 포함되어 있는 것을 권장합니다.
궤양성 대장염, 크론병으로 인해 비타민 D 결핍은 에나멜 강도에 중요한 칼슘, 인 등의 미네랄의 흡수 불량으로 이어집니다. 이것은 치아에도 결코 좋지 않습니다. 또한 정신이 멍해지고 피로도가 높아지는 현상인 brain fog에도 영향을 줍니다.
어, 종합 비타민 말고 저는 단품을 추천합니다. 그래야 높은 아이유의 어, 비타민 D를 어, 섭취를 할 수 있으니까요. 저는 병원에서 나오고 나서부터 여태까지도 꼭 챙겨 먹는 게 비타민 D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잘 챙겨 드셔서 저처럼 좋은 과메기를 맞이하시길 바랄게요. 모두 하쿠나 마타타. 안녕.